네, 방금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고백했던 찬양처럼 우리의 갈 길 가운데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두려움 없이 주님과 함께 인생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근에 우리의 마음을 좀 서글프게 하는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캄보디아에서 벌어졌던 외국인 인신매매 및 감금 사건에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큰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피해자들을 속이고 캄보디아에 있는 범죄 단지에 그들을 감금하고 또 협박하였습니다. 초기에는 중국이나 또 대만, 또 동남아시아 같은 국가들의 국민들이 주요 피해자였지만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피해 범죄가 더 급증했다고 합니다. 피해자 중 일부가 감시를 피해서 외부로 연락하거나 건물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하면서 사건의 실체가 더욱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미 많은 피해자들이 안타깝게도 협박과 강요에 못 이겨 범죄에 가담되거나 또 인신매매의 대상이 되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 그 뉴스를 보면서 왠지 모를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그렇게 비참하게 대할 수 있단 말인가? 저는 그들에게서 인간의 존엄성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을 그저 물건 취급했던 것 같습니다. 인간을 매매 수단으로 여기기까지 합니다. 피해자들의 시체를 발견했지만 하체만 있을 뿐 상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탈을 썼지만 사실상 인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범죄 조직들의 돈과 이익 추구가 핵심 원인이지만 또 그것을 방조하는 또 캄보디아 정부의 부패도 있었습니다. 인간의 존엄성과 또 생명을 보호하지 못했던 그 어떤 사건의 부패한 권력 구조와 이익이 사건의 핵심적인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캄보디아의 상황은 또 극단적인 예시이긴 하지만 인간을 인간답게 바라보지 않는 인간성의 몰락은 오늘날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평범하게 등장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라는 분이 자신의 소설에서 유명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왜 그는 타인을 지옥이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그가 생각한 지옥의 모습은 우리가 생각하는 활활 타는 불이 아니라 바로 타인의 시선 속에 갇혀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지에 대해 좀 많은 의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나는 나로서 존재하기보다 타인의 눈에 비친 나의 모습에 의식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작 나 자신을 잃어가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론 지나칠 정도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해 집중하는 인생을 살 때가 있습니다. 타인이 정해놓은 암묵적인 기준이 나의 기준이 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SNS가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SNS에 비춰지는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그들에게서 열등감을 발견하기도 하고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자신을 혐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비교와 평가의 틀에 갇혀 살다 보면 결국 나 자신을 잃고 맙니다. 타인의 시선에 도달되지 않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를 인생의 패배자로 여기기도 합니다. 이것이 잘 사는 사람들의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또 그것에 함몰되어 버리는 순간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갇혀 사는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오늘 구약의 본문은 실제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애굽의 총리로 있었던 야곱의 아들 요셉이 죽은 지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점차 요셉의 명성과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애굽의 새로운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애굽 왕은 나라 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무 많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애굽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화했습니다. 방금 읽은 본문과 같이 애굽 왕을 위하여 성벽을 건축하게 하고 람셋이라는 도시를 재건하도록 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거센 숨을 몰아쉽니다. 왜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고 있는 걸까? 하나님의 질서에 머물렀던 그들이 바로의 질서에 종속되면서 그들의 존엄성은 땅으로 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질서 그리고 바로의 질서라고 하는 대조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나의 인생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의 존재를 토기장이라고 비유하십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다루면서 아름다운 예술품을 만들고 예쁜 그릇을 만들듯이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듯이 우리를 돌보시고 다스려 주신다는 주님이라는 것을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땅에 꺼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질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우리 출애굽기 1장 본문은 바로 바로의 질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바로의 질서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오늘 본문처럼 인간됨을 잃어버리는 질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의 질서는 인간을 인간답게 존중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들을 노예화하는 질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바로, 우리 일상 속에서는 파라오라고 불리는 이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존엄성을 파괴했습니다. 그들을 자신의 질서 안에 두려고 하였습니다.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위하여 우상을 짓게 했습니다. 성벽을 건축하게 했습니다. 무거운 건축 자재들을 옮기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 속에서 울부짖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였습니다. 인생에 대한 참된 소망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놓쳐버린 그들의 삶 속에 바로의 질서가 임하니까 그들은 인간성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일상 속에서 바로의 질서는 없을까요? 하나님의 질서와 달리 바로의 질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없게 만듭니다. 하나님에 대한 초월의 감각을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의 책 중에서 소유냐 존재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인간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삶을 대하는 방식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정의하는 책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인간의 삶을 소유의 관점에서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존재로 바라볼 것이냐 둘로 나눕니다. 그는 존재로서 살아가는 삶을 제시합니다. 반면에 소유로서 살아가는 삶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는 더 많이 가지려는 삶에서 만족감을 느낍니다. 더 많이 소유하는 것으로 나의 존재 가치를 삼습니다. 타인을 바라보는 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다른 이들을 존재로서 바라보기보다는 나 자신의 필요에 의한 관점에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좋은 직장과 좋은 학교를 보내기 위한 어느 한 학부모의 간절한 마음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부모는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헌신하고 기도로 지원합니다. 그런데 자칫 부모의 은밀한 심리 속에 자신의 자식의 잘난 모습을 통해 그것으로 본인의 존재 가치를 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분명 소유로서 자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식의 삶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바라봐주는 부모가 있는가 하면 부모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자식에 대해 강박을 느끼는 부모는 자식을 소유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무심코 저지르는 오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나의 삶을 움직이게 하시는 하나님의 질서와 주님의 일하심을 간구하기보다 때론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과 간구의 내용이 우상이 되어서 그 내용으로 하나님이 움직여주기를 바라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내가 드리는 기도 제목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욱 소망하고 꿈꾸기보다 자칫 기도 내용 자체의 우상이 되어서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의 모습, 내가 통제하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가두어버린 것은 아닌지 저 스스로도 질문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바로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질서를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신 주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음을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질서를 기대한다고 소망하면서 실제로는 내가 사용하는 언어와 나의 사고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기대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기도 역시 하나님의 질서를 가장한 바로의 질서를 기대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진지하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진짜 기대하고 있는가? 우리 삶에 만연해 있는 바로의 질서는 하나님의 그 초월에 대한 감각을 잃게 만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 속에서 움직이는 논리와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가두어 버릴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기대하며 살아가기보다는 남보다 앞서려고 하는 욕망과 소유의 관점에서 내 인생의 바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이 바로의 질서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용어의 출처는 사실 제가 감명 깊게 읽었던 한 책에 등장한 표현이었습니다. 그 책에는 소위 파라오의 질서를 따라가는 사람들과 또 목회자들을 비판하는 대목이 등장합니다.
혹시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그런 하나님은 아닌가? 왜 교회에 나오는가? 파라오의 질서 속에서 잘 되기 위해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기도는 파라오의 질서 속에 경쟁에서 남보다 앞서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닌가? 교회가 이미 파라오의 질서 속으로 깊이 들어가 파라오의 질서에 이바지하고 파라오의 질서가 교회 안으로 깊이 들어와 교회가 파라오의 질서에 따라 유지되는 것은 아닌가? 파라오의 질서에서 잘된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로 인정되고 목회도 파라오의 질서에 따라 평가하며 소위 성공한 목회자가 되기를 추구하지 않는가? 저는 이 책의 대목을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책의 비판의 대상이 되는 여러 사람들은 하나님의 질서를 꿈꾸는 이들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는 척하면서 때론 바로의 질서를 원하는 사람들이 좀 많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들 중에서 소위 잘 나가고 인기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끄럽지만 간혹 제가 다니는 신대원에도 뭔가 더 유명하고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처럼 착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너무나 부끄럽지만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더 유명하고 큰 교회에 있는 것으로 나의 정체성을 삼는 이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것을 바로의 질서에 매몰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고 좋은 자리에 서 있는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나의 간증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응답의 자리이며 은혜의 자리입니다. 모든 자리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를 기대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서 있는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이고 주님의 선하심이 준비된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은 파라오의 질서에 살아가는 사람들, 더 근본적으로는 아담의 질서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삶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바로의 질서, 더 근본적으로는 아담의 질서에 결코 종속되지 말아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권면합니다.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그 초월적인 은혜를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바로의 질서가 나의 삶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과 다스림이시라는 새로운 생명력과 가능성을 품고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를 기대하는 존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바로의 질서가 아니라, 아담 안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진정한 삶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복음서는 총 4개의 복음서가 있습니다. 각 복음서가 설명하는 예수님에 대한 증언과 강조점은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예수님의 무덤이 빈 무덤이었다는 기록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직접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의 메시지를 직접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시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생각할 때마다 때론 절망 중에 놓인 그 인생의 순간 속에서 위로와 소망을 얻습니다. 독일의 신학자 위르겐 몰트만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받을 수 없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할 자격을 스스로 성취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이 짊어지신 십자가의 고난에 대한 기억으로 우리의 삶에 지니고 있는 그 아픔을 깊이 있게 위로하시며 공감하시며 끌어안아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오늘 바울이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며 새롭게 형성된 그 피조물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새로운 질서를 신뢰하기를 권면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아담의 원리에 종속되어 있지 말고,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으로 나의 자아를 구성해 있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계획을 신뢰해 보라고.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가능성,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주님의 계획을 한번 신뢰해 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의 질서가 주는 가치에 이제 더 이상 지배당하지 말라고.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 나아가 달라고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과 뜻을 넘어 그리스도 안에서 형성되는 하나님의 질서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짊어지신 자신의 아픔으로 우리의 연약한 삶을 위로하시며 또 연약한 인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붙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바로의 질서가 그리고 아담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함께 아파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소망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단순한 선포가 아닙니다. 우리는 더 이상 옛 질서에 종속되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바로의 질서 안에 종속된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속에, 하나님의 가능성 속에 놓여 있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코 이 세상의 원리와 방식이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손길이 있음을 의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오늘도 나의 삶이 하나님께로부터 희망이 있음을 기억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통용되는 행동 양식과 언어는 우리의 존재를 규정할 수도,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현실의 원리가 우리의 존재를 규정하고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 하나님의 언어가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저는 요즘 성경을 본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나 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또 성경을 읽어 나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저 말씀을 읽었다는 성취감에서만 그치기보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일까에 대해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은 당시 그들의 시대와 맥락 속에서 성경 속의 등장인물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보여주셨듯 오늘 우리에게도 건네주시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 속에 눈에 보이는 그 검정 글씨는 그저 침묵하고 있고 정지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언어와 언어로 이어지는 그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보십니다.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여전히 나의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토기장이가 진흙을 빚는 것 같이 우리를 형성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바라보고 또 각자의 삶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나의 언어와 나의 생각의 집을 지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바로의 질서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 너머 일하시는 하나님의 신비를 깊이 있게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인식의 지평을 넘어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스려 주신다는 그 하나님의 초월에 대한 감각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위에 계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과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움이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